제138편 하늘나라 전령들의 훈련 6. 맹렬히 훈련받는 주간. 그 다음 주는 집중적인 훈련 프로그램에 할애되었다. 매일 6명의 새로운 사도들은 각각 자신을 추천한 사도에게 맡겨져 하늘나라의 일을 위한 준비로 배우고 체험한 모든 것을 철저히 복습했다. 먼저 된 사도들은 새로운 6사도들을 위해 그동안 예수가 전한 가르침을 다시 점검했다. 저녁 때 그들은 세베대의 정원에 모여 예수의 가르침을 받았다. 예수가 휴식과 휴양을 위해 주중에 휴일을 정한 것은 이때였다. 그들은 매주마다 하루씩 그의 육체의 생애 동안 이 휴식 계획을 따랐다. 통상적으로 수요일에는 결코 정규 활동을 하지 않았다. 주마다 이 휴일에 예수는 보통 그들을 떠나면서 이렇게 말했다. 나의 자녀들아, 하루 동안 놀아라. 하늘나라의 힘든 일에서 쉬고 이전의 직업으로 되돌아가거나 새로운 오락 활동을 발견함으로써 얻는 상쾌함을 즐기거라. 땅에서 사신 이 기간에 예수는 휴식이 실제로 필요하지 않았지만 인간 동료들에게 무엇이 최선인지 알았기 때문에 이 계획을 따랐다. 예수는 선생, 주였다. 동료들은 그의 생도, 제자였다. 예수는 그의 가르침 및 그들 가운데 사신 삶, 그리고 그 후에 자신에 대해 일어날 수 있는 가르침들 사이에서의 차이를 사도들에게 분명히 밝히려고 애썼다. 예수는 말했다. 나의 나라와 이에 관련된 복음이 너희가 전하는 말의 중심이 되어야 한다. 옆길로 빠져 나에 대하여 그리고 나의 가르침에 대하여 가르치지 말라. 하늘나라의 복음을 선포하고 하늘 아버지에 대한 나의 계시를 전하되 나의 믿음과 가르침에 대한 이야기를 전하거나 나에 대한 전설을 만들고 나를 숭배하는 어떤 종교를 세우는 길로 빠져서는 안 된다. 그러나 그들은 그가 왜 그렇게 말을 하는지 이해하지 못했고 감히 그 이유에 대해 묻지도 못했다. 이 초기 가르침에서 예수는 하늘에 계신 아버지에 대한 잘못된 개념에 관련된 것을 제외하고 가능한 한 사도들과 논쟁을 피하려고 했다. 그런 모든 문제에서 잘못된 믿음을 바로잡는 데 주저하지 않았다. 유란시아에서 세례받은 이후의 예수의 삶에는 하나의 목적만이 있었고 그것은 파라다이스 아버지에 대한 더 나은 그의 진실한 계시였다. 그는 하나님께 가는 새로운 더 나은 길, 믿음과 사랑의 길을 여는 선구자였다. 그가 항상 사도들에게 이렇게 권하였다. 죄인들을 찾아라. 마음이 상한 자를 찾아내어 위로하고 근심하는 자들을 위로하라. 예수는 그 상황을 완전히 파악하고 있었다. 그는 그의 사명을 진전시키는데 이용될 수 있는 무한한 능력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부족하게 여기거나 하찮게 여기는 수단과 인물들로 완전히 만족했다. 그는 거대한 드라마틱한 가능성을 지닌 사명에 착수했지만 아버지의 일을 가장 조용하고 평범한 방식으로 하기를 고집했다. 그는 능력을 과시하는 것을 철저히 피했다. 그리고 이제 12명의 사도들과 함께 적어도 몇 달 동안 갈릴리 바다 주변에서 조용히 일할 계획을 세웠다.